천안시가 추진 중인 천안역전지구 도시개발 사업과 관련해 이곳에 땅을 소유하고 있는 지주들이 시가 추진하는 공영개발이 아닌 민간개발을 진행해 자신들의 재산권을 보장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천안시는 아직 보상가 등에 관해선 아무것도 확정된 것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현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시가 추진하고 있는 천안역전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놓고 이곳에서 장사를 하는 업주들과 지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시가 공영개발을 추진할 경우 감정가에 따라 토지 보상을 받을 수밖에 없으며 이 경우 자신들은 크게 손해를 볼 거라는 것입니다.
시에서 보상하는 거하고 이제 저, 저 민간 민영개발하고 이- 일단은 그 배 이상은 에, 차이가 나죠.
예.
현재는 시에서 감정가 기준으로 일 점 오 배 보통 민영개발은 세 배 차이 나고요.
네네.
만약에 현시가 반영한다고 치면은 뭐 두 배 조금 더 넘는 거고.
지주들의 이 같은 주장과 관련 최근 이 사업과 관련해 주민 설명회를 개최했었던 천안시는 지주들의 주장에 대해 절충안을 찾으려고 노력 중이며 통상적으로 충족되는 감정가를 통해 되도록 많은 지주들을 만족시키고자 노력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그 개발을 해야 된다는 뭐 당위성의 문제가 아니고 저희 생각은 향후의 문제일 것 같거든요.
예예. 예.
향후에 이제 보상 단계에서 보상가의 문제가 아닐까요?
음.
그 절충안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요.
네네.
근데 이제 그 시점의 문제거든요.
음.
현재 우리가 지금 뭐 사업을 추진한다고 이- 인허가를 하기 위한 인허가를 밟고 있는 도중이기 때문에 예, 지금 뭐 그거에 대해서 언급할 수 있는 뭐 여건이라든가 민간에서 백을 준다고 했을 때 저희 그 모든 분들을 충족할 수는 없을 거예요.
음흠.
충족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모색하겠다라는 얘기, 음, 말씀만 드릴 수 있는 거죠.
음. 음.
하지만 지주들은 현재 동남구의 개발 여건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공시지가가 여태껏 낮았던 천안역전시장 인근에 공영 개발이 시작되면 지주들은 헐값에 삶의 터전을 내놓게 되는 상황에 놓일 것이라고 뜻을 굽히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향후 토지주들은 천안시장과의 면담을 비롯해 자신들의 당위성을 피력할 만한 다양한 단체 활동을 펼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